안녕하세요. 근데 제가 지금 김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지금 무슨 소, 소란 소리도 들리고 시끄러운 소리도 들리기 때문에 그 점을 양해 부탁드릴게요.
자, 이거는 토핑, 네. 제가 지금까지, 지금 토핑을 잘라보겠습니다. 이건 스틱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 미니미니예요.
미니미 씨 빨리 오세요. 이 층 침대에 가 있을게요.
초코씨,
누구 내 것 좀 찍어줄 사람.
나, 나
초코씨와 지금
제 거 이렇게.
찍어줘.
유혜리 씨와 미니미니 씨.
나는 찍지 말고, 나도 찍어도 되긴 되는데, 나, 나랑 토핑만 나오게 가급적 토핑만 나와도 좋아요.
이 시끄러움, 이 시끄러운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
말했는데.
아, 진짜요?
말했어. 뭔 소리야. 야, 너 내가 구, 나 악플 달면 너 때문이다.
지금 화면이 껌껌해도 양해 부탁드리고 그래도 다, 댓글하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지금 자르고 있습니다.
네.
우리 언니는 그 영상?
두 개씩만 잘라볼 겁니다.
우리 언니는
여기 굳었어요. 아까 찬물을 다 가지고.
이거 찬물에 하래.
헐.
야, 뜯어, 아, 뜯어, 그냥 굴러준 거 그냥 나중에 해.
굴러갔어.
세 개 잘랐습니다. 이거 키위, 키위.
토핑 많죠?
아, 이건 키위.
잠만요. 그거 줘보세요. 제가. 네, 키위입니다. 지금 제 손이고요.
어.
키위.
네.
지금 껌껌해서 지금 잘 안 보여요. 잠,
키위, 키위는 완전 잘 잘리네요.
불, 불 어떤 걸로 켜, 여기?
켰어, 지금 불.
저기.
여기요? 잠깐만요.
주방 불을 좀 켜고 올게요. 제 불을 켜,
근데 우리
조명!
조명 이렇게 켰습니다.
이쁘죠, 조명.
이 약간 더 환해진,
세 개 잘랐어요.
근데 우리
키위는 재밌으니까 한 개만 더 깔끔 처리.
환해졌어요.
초코야.
나, 나 아직 초콜릿 안 흘렸어.
아, 아직 김지혜야?
자, 이거는 그리고요, 바나나, 바나, 안 보여.
김
바나나. 바나나예요, 바나나.
좋아, 내가 할게, 내가.
야야 김지혜야.
바나나.
닉네임이 김지혜 씨.
조용히 해주세요. 제 방송입니다.
이렇게 했습니다.
네, 바나나도, 바나나는 제가 아끼는 거라서 조금만 잘라보겠습니다. 두 개 이십 번이니까.
야, 아예 이러고 잘라, 봐봐. 이거를 이렇게 기대. 에이씨, 이거 화면 요, 요렇게 앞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?
아, 그렇게 할 수 있어.
이 편으로 할까, 그냥?
요. 아, 괜찮아요. 그냥 이 편을 할게요. 이거 하트, 파란 하트.
줘봐, 내가 할게.
핑크 하트 할게요.
아야야, 잘 안 보였어.
네, 여기요.
날 줘, 소개하려면. 여기 이렇게
이제 이 편 들어가지 그래 근데.
제 하트입니다.
음, 알겠어요.
파란색 하트군요.
파란색 하트는 별로 쓸모가, 그러니까, 세 개.
김혜린 씨.
제 이름 함부로 말해주지 마시고요.
자, 이상으로.
어차피 닉네임으로 <laughs> 그렇게 돼. 아, 네. 자, 이상으로 끝내겠습니다.
이상으로 안녕, 바이.